별다방. 안녕하세요. 여기는 별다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아, 자, 아, 아니 일주일에 두 번씩 했으면 좋겠다. 너무 일주일이 빨리빨리. 어머 세상에 오늘은 빨간 조명을 이렇게 딱 켜주니까 얼굴이 더 얼뚱이가 이쁜 것 같다. 루즈도 오늘 빨갛게 바르고 그랬는데. 자, 오늘은요, 이제 배하는 노래도 좀 하고, 어, 그렇게 하는데, 이제 낙엽이 거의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낙엽도 다 떨, 그럼 이제 낙엽이 다 떨어지고 나면은 좀 또 이리 우울하고 쓸쓸한 마음도 들고 그랬는데, 또 낙엽이 떨어지면은 또 좀 있으면 또 눈이 오잖아. 그죠? 또 막 눈이 오면은 엄마 세상에 또 기분이 또 달라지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짜다, 뭐 우울해하실 것도 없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음, 먼저 안동역이 이따가지 디스코로 나오고 그랬는데 발라드, 어, 발라드 하면 또 모르실 수도, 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 디스코로 쿵짝쿵짝 쿵짝 이랬는데 발라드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좀, 어, 나오는 게 어, 발라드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은, 자, 안동역이 너무 빠른 거는 워낙에 많이 불러가지고 조금 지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또 발라드로 이렇게, 어, 노래방에 가시면은 안동역 발라드 이렇게 딱 나와요. 그래서, 어, 오늘은 그렇게 해서 그 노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동역 발라드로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이거 발라드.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이 눈도 아직 떴는데 하라는 건지 뭐라는 건지 어찌한 내 사랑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하나 진반하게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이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둥둥 아직 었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랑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아, 노래 괜찮죠? 선생님 노래 괜찮지요? 어, 이렇게 너무 빨리 하면은 원래 이제, 어, 안동역 디스코가 아, 조금 톤이 높아요. 높아서 막 계속 이제 우리 여자분들은 남자 키로 막 거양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다는데, 요거는 키를 딱 낮춰가지고 요리 했어요. 어, 그래 했기 때문에 어디 가셔가지고 저는 또, 어, 키를 조금 낮춰가지고 했어요. 일부러 너무 막, 막 시끄럽게 하면은 여기에 이제 강당이기 때문에 울리고 그러기 때문에, 어, 조금 낮춰가지고 그래 했는데, 어, 이거는 노래가 약간 이렇게 하기 때문에 꼭 이리 막 굳이 뭐 반박자 막 반박자 다 맞추려고 생각 안 하시고 그냥 마디마디 맞춰가지고 리듬 맞춰가지고 어 그렇게 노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이야기했습니다. 안동역이 아니고 안동역이었습니다. 그죠? 안동역에서 다시 한번 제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노래방에 가시면 안동역에서 하고 어, 발라드 하면서 밑에 이렇게 써있지가 있어요. 아, 이게 우리가 이제 발라드가 있습니다. 그죠? 아, 이거 보시면 되고요. 다시 제가 계속 설명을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빨간 불을 해놔 또 좀 덥네. 옷을 벗을까? 음. 자, 천천히 갑니다. 하나, 둘, 셋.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자, 그 대신에 있는 거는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 자리에서 탁탁탁탁 끊어주면서 노래가 리듬을 타고 나가야 되죠. 그죠? 어. 바람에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자, 다 이어줘야 되죠. 어. 바람에 뒤로 갖고 가지 말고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둘, 셋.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자, 안동역 앞에서 이렇죠. 리듬을 따라 안동역 앞에서 안동역 앞에서 내가 조금 그죠? 이렇게 기교를 조금 내면서 들어가셔도 돼요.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그죠? 재밌게 부르시면 돼요. 그죠? 새벽부터 새벽부터 리듬을 타고, 그죠? 오는 눈이 오는 눈이, 그죠? 또 이랬을 때 엄마 세상에 우리 저 선생님은 노래 강사인데 저렇게 가르칠까? 어, 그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노래방에 가셔가지고 한잔 하시고 또 친구들하고 놀 때는 또 이렇게 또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죠? 어, 무릎 무릎 까지 까지 걷는데, 그래 또 부르시면 되죠. 또 다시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아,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걷는데, 둘, 셋, 안 오는 건지 오는 건지 어찌 없는 사람아. 자, 끝까지 어찌 없는 이렇게 부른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너자에다가 약간 또 기교를 어찌 없는 사람아 이렇게 부르면 에 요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그죠? 노래도 조금 깊게 부르시면은 아, 삑사리가 잘 안 나요. 그죠? 안타까운 내 마음만, 안타까운 내 마음만 넋고 녹는다. 하나 둘 셋 넷 넋고 녹는다. 그죠? 기적소리 끊어진 바람, 요도 올라가죠. 끊어진 바람에 하면은 좀 딱딱하죠. 끊어진 바람에 리듬을 타고 연결을 이렇게, 그죠? 기분 좋게 노래를 부르시면 돼요. 그죠? 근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우리가 어, 저, 저 대회가 있고 그랬으면 절대로 이거 부르시면 안 돼요. 그죠? 어디 대회 나가고 이랬을 때는 정확하게 노래를 불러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이제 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이랬을 때 참 재밌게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죠? 자, 가운 내 마음만 넋도 녹는다.
기적소리 떨어진 밤에 헤이 갑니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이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나들이 늦은 아직 걷는데 가라는 건지 뭐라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한 번 더 갑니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아이고, 노래가 훨씬 재밌죠. 에? 노래가 훨씬 재밌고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 마음이 뒤고 이런 데는 또 이런 노래를 부르고, 또 내가 또 기분 좋아가 친구들하고 이렇게 막 춤추고 이럴 때는 또 이런 노래를 부르고 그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어, 노래가 한 곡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아, 안동역에서 우리 발라드 노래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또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이 노래도 하고 저 노래도 하고 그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되었습니까? 어, 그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깨끔씩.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물이 아직 떴는데 안 오는 건지 모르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기적소리 무너진 바람에 하나 둘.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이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물이 아직 떴는데 안 오는 건지 모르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의 깊은 안동역에서, 밤의 깊은 안동역에서.
네, 아, 잘 하실 수 있으실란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아, 너무 또 이런 막 기교를 많이 여라고 그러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죠? 편한 대로 이 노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번에 노래를 우리 노래 또 배웠는 거 어, 추억으로 가는 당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으로 가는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주현미 우리 가수님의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없으니 외로움 속에 조용히 끊고 흐느낀 그 사랑. 세 떠나야 할 까닭을 난 묻지 말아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모든 것이 세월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맘 알게 될 거야. 너무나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나는 알아요. 당신이 떠난 그날이 내게 온 것을. 내가 없으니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낀 그 사랑. 진정 그대 사랑이 필요한 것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사람. 모든 것이 세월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맘 될 거야. 너무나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네, 자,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는 노래를 한 번씩 하고 그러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입고 왔더니 아이고 날씨가 좀 훈훈해가지고 어, 오늘은 벗고 해도 될 것 같아. 좀 이따 노래에 것도 가고 싶다. 자, 어, 한 주간요 어, 또 여러분들과 같이 노래 한 곡 했습니다. 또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걸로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